광명시가 앞으로 사 년 동안 팔만 천여 명에게 취업 기회를 제공한다는 목표를 내놨습니다. 이만 이천 개에 달하는 공공 일자리를 제공하고 삼만 명 이상이 취업을 위한 능력 개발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광명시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팔만 천여 명에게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시 전체 인구의 약 사분의 일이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장치를 마련했다는 겁니다. 가장 큰 비중은 공공 일자리입니다. 이만 이천 명에 달하는 시민들이 짧게는 오 개월에서 길게는 십 개월 동안 일할 수 있는 공공 일자리를 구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공공 일자리는 취업 취약계층과 실직자, 폐업자 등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민간기업 취업 전선에 뛰어들 수 있는 역량 개발도 돕습니다. 광명시는 연간 오천 명 이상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비롯해 아이오티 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 메타버스 등 사 차 산업 기술을 배울 수 있도록 직업개발 훈련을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천 개의 창업 지원을 통해 일자리의 범위를 넓혀간다는 계획입니다. 광명시는 사 년간 삼천삼백억 원을 일자리 사업에 투자한다고 밝힌 가운데 육십칠 퍼센트가 인건비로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일자리를 잃지 않게끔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창업교육이나 취업교육을 더욱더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중에서도 탄소 중립은 시대적으로 매우 중요한 과제이고 광명시가 이 정책을 많이 실행하고 있기 때문에.
시가 다양한 장치를 마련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시민들의 관심입니다. 광명시 홈페이지나 일자리 상담센터를 방문해 취업과 교육 일정을 확인하고 실제로 참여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광명시는 주민센터와 일자리센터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홍보해 일자리 걱정 없는 도시를 만들겠다는 각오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성원입니다.